아차. 거래준비, 거래 비아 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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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써니, 써니. 어. 주몽, 어. 주몽. 어. 주몽. 어. 예 예. 어. 얼마인가요? 이 나게 보려잖아, 어두 오케이 오케이. 도착해서 돈을 드리겠다. 미바르면, 미바르. 비엣비시, 비시 No stamp, only i 라니 코트말라다그지 했어. 레노비니지 아니 쟤쟤 졸고 고레즈노비. 들도 인종차별을 하는 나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입니다 오늘 이제 타바스를 떠나서 케만으로 가려고 하는데 타바스로 들어올 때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들어왔었는데 나가려고 하니까 버스가 없다 그러고 내일도 없다 그러고 택시만 있다 그러고 하루에 한 대가 있대요. 근데 버스가 오는지도 모르겠다 그러고 이틀에 한 대? 이런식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도시를 나가려면 이렇게 이제 셰어 택시를 타야 됩니다 일단 제가 가려는 곳은 이제 캐리만이라는 곳이고 거기가 이제 사막으로 유명한 도시인데 뭐 지금 밖에만 봐도 이렇게 옆에가 다 사막입니다 아저 씨가 이제 지금 차가 흔들린다고 저 보고 중앙에 앉아서 중심을 잡으라고 하시네요. 가잡 예. 오케이, 오케이. 나기 두시세요. 텔레폰. 아. 텔레으면 미안해 보안 돼, 안 돼. 괜찮게. 예, 예. 땡큐. 반둘. 아이고야! 아우, 비가 온다, 비가 와. 여기는 이제 이란의 어떤 마을이고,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1차적으로 먼저 버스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없으면, 시어 택시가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그것 마저 없다 싶으면, 히치하이킹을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다. 3일 연속으로 비가 오긴 했는데 오늘은 또비 예보가 없다가 비가 쏟아지네 그래서 to get a caravan. I'm going to get a caravan. I'm going to get a caravan. I'm g o i v o i 일단 캐리만 가는 뭐 버스는 없다고 하시고 지금 저기 앞으로 가서 무슨 통행 같은 게 있대요 거기서 캐리만 가는 파랑을 찾아보라고 하네 어 여기도 춥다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춥네 오 뭐야 멈춰주시나? 살람 <몬> 저 <몬> 헤르만? No. 아, 네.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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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아주 yes here 아 no okay. 아 okay okay thank you. 심 일단 뭔가 가는 방법을 찾기에는 아무것도 없고 일단 좀비좀친 다음에 그래도 어느 정도 차가 지나가는 곳인 것 같아요. 가 최대한 키치 하이킹을 해서 가봐야 될것 같습니다. 할 수가 하나 있는 걸로 보이니까 그 거기까지 여기 40분 정도 걸어가면 저기 교통 경찰서가 하나 있대요 거기서가 오히려 차를 잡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갑자기 터지셨어 살람 아우 비리잔 비리잔 너 아~ 노, 노, 너머니 얘야 나나 달려는 것이 아니라서 돈까지 요구하시면 뭐 완전히 돌아가야 되는 곳이라. 무사하지만 돈을 내고 탈순 없어. 가는 곳이라면 돈 내는 거야. 뭐 당연한 거니까. 근데 제가 가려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아쉽지만 일단 걸어가 보자. 햇볕이 뜨는데, 너네 이렇게 아프게 오냐? 엄청 멋있다. 대박이야. 대박! 가방이 한 23kg 정도 되는데 와 힘드네. 이제 경찰이 부르네. 파라시. 아, 예, 노바르시. 노바르시. 소 코레주누비. 코레주누비. 예스. 아, 스 땡큐. 테스니어. 와. 아, 가스 아, 빌리젠 아, <laughs> <Yeah>. <tbars> uh, no, perjanjian g i Yeah, college uni B. My city. Yeah, yeah. Oh, young child, she got. y e a y e a yes, yes. Very serious. Very s m a l n t What's your name? My name is Kim. Young ho. Yeah, yes, my name. South Korea, k o r 비 a Thank you. Feel oh. yeah. more, ah. wow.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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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get TV or who? Smile, you d t h a n k you, thanks o much. s o m 경찰차 오시더니만 저거 봤다고 걸어가는 거저대리러 왔다고 이렇게 번역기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완전 감동받았습니다 아 여기서 차량 잡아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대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큐 메리시맘눈 씨유씨유 땡큐 메리시맘눈 버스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버스를 탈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가는 차량도 잡아 주셨어. 아, 아. 아 대박이야. 친구가 태워 준차 태워 줬는데 버스 시간까지 좀 있다고 자기 가게에서 쉬다가라고 왔습니다. 어, 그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اینجا تا ده شب ماشین نیست اما پلیس را سواری یا تلیلی ممکنه سوارت کنه چمدون تو بیا اینجا امانت پیش من بذار برو تو اتاق اونجا دراز بکشی راحت راحت کن تا ساعت ده شب آه تو مکم زادا آه تینکیو بریشی ممنون آه نه نه چون هنگم بابل بگوستم دا ایران کولیجون رو بیم آه ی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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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کت یوردان سوی کتار Ah. 아.. 열심히 맥시멈 땡큐 아.. 대박 대박 어떤 상황이냐면 주차분이 지나가는 차량을 잡아줬습니다 그 차량을 타고 두루쿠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서 이제 있어라, 이 시간까지 이 방에서 쉬라고 하시면서 이 방을 내려주셨습니다 지금 버스 시간이 9시 반 정도에 온다고 하니까 거기서 그때까지 여기서 잠을 자라라고 해주셔가지고 이 방을 받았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 아이사렁이! 아이사렁이! 이 그리스만 아 그리스만 예스 I'm from korea w a t 리스만하하리 라이크 그리스만? 예 그리스만 그리스만 쥬르만 쥬르만 그리만이 베테리아 그리쥬누비 그래 그리쥬누비 그래 그리쥬누비 정신없어 정신없어 땡큐 바이 맘누 오우 쏘리 땡큐 바이바이 아 그래도 감사하게도 자 가방까지 해주시고 저 기도실에서 버스 시간까지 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 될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버스가 많이 쓰는데 아까 알려준 장소는 완전 어두워가지고 아 거기, 저기서 버스가 과연 쓸런지는 모르겠네 자이 버스 만약에 안 오면 다시 여기 와서 그냥 텐트를 치고 자든지 아까 기도실에서 다시 자든지 해야될 것 같습니다 조금은 그냥 타바스에서 11시에 버스가 있다고 했는데 거기서 기다릴 걸 그랬어 근데 여기가 지금 9시에 버스가 있다고 해서 버스만 있다면 문제없이 잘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 큰일 났는데? 무슨 천둥이 친다 번개랑 또 비구름이 몰려나봐 지금 열받아가지고 이 버스 타러 왔는데 그 경찰서 앞이라고 갑자기 카메라를 뺏어가는 거예요. 뭐 찍지도 않았는데 제 주머니에 있는 카메라 보고 확인한다고 하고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차를 태워주신 분이 있는데 그 영상을 다 지우라고 하네요. 그럼 카메라 확인한다고 카메라랑 엮어가는 후 뺏어갖고 아 진짜 오늘 경찰이 저한테 인종차별을 하지 않나 아까는 좋은 경찰들 만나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버스 타기로 되어 있으니까 빨리 여기 떠나고 싶네요.

오늘도 가야 될것 같아요. 자, 자기는 틀렸고, 대단. 그래도 버스를 탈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러 면서 얼마나 또 힘들게 갈지 걱정이 되네요. 아, 하지 마, 나 뜯어라. 안 빨라. 아, 도마. 아, 도마. 케르반에 아, 아, 타만. 도착을 했고, 바로 그 숙소는. 예약을 안해 가지고 무작정 뭐 숙소를 가봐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일단 체크인을 할수 있는지를 모르겠는데 진짜 탈 때는 좋았는데 타고 나서 엄청 불편해 가지고 진짜 허리가 깨나 질것 같아요. 드브룸 아풀 오 마이 갓9:00 yes i'm waiting here 이게 내밀었거나 뒤태 넣었거나 둘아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이틀동안 멋있어가지고 바로 짐 풀자마자 바로 먼저 씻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방을 먼저 내어주셨고 긴방이 이제 체크하우스 방이이 방밖에 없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시간을 보고 너가 좀 피곤하니까 먼저 잔 다음에 오후에 이제 일어났을 때 방을 또 바꿔줄 수 있으면 바꿔주신다 그래가지고 가격도 사실 이 시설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틀 동안 뭐씻고 이제 계속 이동만 하다 보니까 피로함이 좀 쌓여가지고 감기 기운도 좀 올라오고 휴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캐르만에 온 이유는 이제 아마 여기서는 사막을 가지 않을까 싶고 오면서 오늘 나쁜 경찰들도 만났고 좋은 경찰분들도 만났고. 심지어는 마지막에는 <laughs> 카메라까지 뺏기면서 제 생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행동들을 하는 경찰 분들도 많이 만났는데 밀당을 당했던 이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잠을 거의 못 자가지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곧 봐.